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나현 구단과 일본의 오니시 류헤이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오니시 류헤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 예전에 유학 왔었는데요. 일본에서 프로 입단한 다음에 입단하자마자 신인왕이 됐어요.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영화에서나 나오는 이런 이제 일이 벌어졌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뭡니까, 일본 바둑계는 격변하고 있습니다. 되게 신예기사, 신진기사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또 이야마 유타 구단에게 이제 많은 기사들이 도전을 하고 있죠. 그런 만큼 이 오니시 류헤이 선수도 굉장히 어린 기사입니다. 앞으로 행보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오늘 바둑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지금 흑이 예, 이렇게 이제 삼, 삼을 파고든 이런 형태가 됐는데, 백이 지키면 흑도 지키겠다 이것입니다. 이제 나현 선수는 좀 더 바둑을 어렵게 두기 위해서 이렇게 날일자로 걸쳤고요. 뭐 받아달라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예, 뭐 어떻게 받아달라. 또는 뭐 여기도 이렇게 협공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날일자로 씌우고 아마도 이런 전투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같이 걸쳐왔어요. 뭐 각자의 길을 갑시다 이렇게 하니까 날일자로 씌웁니다. 빨리 교환을 하고 협공을 하겠다 이거죠. 그러자 예, 나현 구단, 예, 오니시 류헤이 선수가 이제 붙였는데요. 나현 구단의 뜻대로 둘 수 없다 이거죠. 이거는 뭐냐면 백이 이렇게 하나 받아달라 이거예요. 이쪽으로 받아달라. 뭐 이쪽 아래로 빠지면 그냥 쓱 달리고요. 그래서 실전에서 젖힙니다. 예, 막으면 뒤에서 이렇게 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좁은 이제 곳에서 서로 간의 기세 대결이 정말 치열해요. 자, 젖히고 이었고요. 호구를 칩니다. 이렇게 드는 게 이제 보통인데 나중에 흑이 맞게 됐을 때 이 한 점이 어떻습니까? 끊어 먹는 게 있으니까 예, 좀 더 귀 쪽을 압박을 해서 이제 흑을 압박을 한 거고요. 여기서 그래서 흑이 달립니다. 자, 일단 초반에 초반부터 이제 심각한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예, 골치 아프죠. 이게 이제 신형 정석이라 제가 언제 한번 이거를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자, 늘고요. 계속 밀어붙입니다. 흑이 계속 뭐 백이 밀면은 늘겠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백이 어떻습니까? 별로 안 좋죠. 그래서 흑이 싹 백이 젖히고요. 통 뜁니다. 받아주면은 이제 흑은 끊겠다 이거예요. 그럼 이 석점이 어떻게 됩니까? 석점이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끊고 젖히니까 이, 이었고요. 흑이 백 한 점을 잡으니까 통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다 이제 좀 앞으로 가겠다 이거죠. 이런 거는 너무 느리지 않느냐. 여기 둔 다음에 다시 날일자 한방 맞으면은 백돌 여섯 점이요. 별로입니다. 그래서 통 뛰니까 올라섰고요. 날일자 두니까 흑도 한 칸 뛰었습니다. 백도 따라서 한 칸을 뛰었고요. 그러자 흑이 손을 뺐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뭐냐, 이 흑 여섯 점을 공격할 수 있으면 해봐라 이거죠. 뭐 통통 뛰어서 받아줘도 되는데요. 그리고 뭔가 이 백돌 여섯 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나현 구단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텁게 지켰고요. 아주 확실하게 지킨 거죠, 이거는. 예. 그자 이 오니시 류헤이 선수가 이제 묘한 곳을 두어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받아달라 이거죠. 그래서 나현 선수가 아주 재미나게 뒀어요. 이렇게 받으면 이제 나 끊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쓱 받으니까 갑자기 이제 손을 뺍니다. 근데 여기는 어쨌든 흑이 계속해서 뭔가 먼저 이제 공격을 할, 해볼 자리였어요. 어쨌든 이거는 그냥 교환하고 손을 빼는 거, 뺀 걸로 이제 활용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흑이 약간 느슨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렇게 두었고요. 틀어막고, 예, 지켰습니다. 뭐냐면은 틀어막아 두니까 가르고, 백이 이제 가르고 들어가는 게, 예, 요 석점이 공격당하게 되죠. 그래서 흑도 당연히 지키고, 나현 선수도 이제 집으로 이득을 본 다음에 이걸 또 게을리 하면은 뭐냐, 백이 이런 곳을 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하나 이제 붙여두고 눈목자로 달렸고요. 자, 흑이 이제 끊었는데요. 왜냐면 요 중앙 일곱 점이 여전히 불안한 거죠. 그러자 나현 구단이 싹싹하게 이제 주고 탁 다가갔는데요. 이런 게 나현 구단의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뭔가 실 지금 백이 이제 호구친수로는 예, 뭔가 이걸 젖히고요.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단수 치면은 돌려치고요. 이거 두면은 뭡니까? 뭐 이거 싸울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움을 걸어갈 수도 있는데 그냥 우상기를 차지해서 좋다고 본 것 같아요. 이거 두면은 뭐 날일자로 달리겠다 이거죠. 그래서 오니시 선수도 이렇게, 그러니까 류헤이 선수도 붙이고 늘었는데 아래로 뭐 위로 늘면은 그냥 아예 이렇게 확실하게 살아주겠다 이거예요. 지금 보통 때는 이렇게 둔데 지금은 이런 거 두면은 또 시달리니까 아예 붙이고 위로 늘 때 막아서 확실히 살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지금은 중앙의 가치가 별로 없어요. 이 바둑은. 보니까 완전히 이 빨대 작전이죠. 빨대 작전으로 쭉 예, 우상기를 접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하고 예, 이렇게 버렸고요. 근데 흑이 또 이 수가 약간 좀 그런 게 글쎄요. 이 두니까 결국 나현 선수가 여기를 왔거든요. 그래서 이 수로도 그냥 밀고 이쪽 언저리를 두는 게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뭐냐면 굳이 이거를 둬서 확실히, 게다가 여기서 이, 이것도 안, 못 둔 게 맞고 나서 흑이 또 젖히면 여기 한 방이 아픕니다. 뭐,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끊기고요. 또 이쪽으로 두면은 이렇게 백이 젖히니까, 그래서 지켜뒀고 단수치고 늘었습니다. 이제 막았고요, 귀를. 이것을 게을리하면 이제 백이 밀고 들어간 다음에 뭐 붙여서 끊는 게 있죠. 그래서 막아두고, 예, 예, 딱 뭐 한 칸 이제 급소자리를 두어가지고 중앙이 꽤 커졌어요, 지금. 이제 흑이 끊고 따내고요. 나현 선수가 이제 쉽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관건한 게 그냥 지금 이제 받아두면은 백이 좋은데요. 나현 선수 이제 쉽게 이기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바둑을 두는 이제 고수들은 어쨌든 싸우지 않고 이긴다. 여러분과 달라요. 늘면은 단수치고 넘어가죠. 그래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요걸 단수치고 젖히고요. 단수치고 아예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가 무슨 의도냐면은 무조건 이겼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정말 오니시 류헤이 선수의, 아, 이 선수가 이제 기세가 있는 선수구나 하는 수가 등장합니다. 사실 지금 백이 뭐 이곳을 지켜야 돼요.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이 장면에서 류헤이 선수가 이렇게 젖히고요. 요거를 들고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딱 실전에서 절묘하게 수를 냈는데 이 수순이 뭐냐면은 지금 흑이 이거를 안 해두잖아요. 그럼 이거를 그냥 둔다고 봅시다. 이거 뭐 교환해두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백이 이렇게 이으면 이제 끼워서 이게 수가 나죠. 뭐 두 점이 잡히거나 또는 이쪽으로 단수 치면 이제 석점이 잡히거나요. 근데 이걸 그냥 하면 백이 뒤에서 막는다 이거죠. 뒤에서. 예, 이렇게 뒤에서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흑이 막으면 이제 넘어갈 수도 있고요. 뭐 이거 두고 사실 지금은 이제 좀 보태줬기 때문에 뭡니까? 그냥 버리고 두, 둔다 이거죠. 그래서 요걸 이렇게 늘었고요. 이걸 치받고, 아니 붙이고 막았는데요. 이 수는 백이 이쪽으로 막는다. 그러면 끊고요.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여기 두는 수가 있습니다. 하, 이 수가 진짜 기가 막힌 수예요, 여러분. 단수 치면 있고요. 막고 탁 넘어가는 거죠. 아, 정말 예술 같은 수순입니다.
그러니까 백 이거 둬야 되는 이제 패가 나는 거예요. 패가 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나현 선수가 이제 붙인 거는 어쩔 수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붙여서 패가 나는 게 조금 더 이득이다 이거죠. 콱 막, 막았고요. 이걸 이제 따내면 흑이 이렇게 되니까 백이 이으면 이제 백두 점이 떨어지죠. 그래서 단수치고 흑이 이을 때 단수치고요. 또 단수치고 붙였습니다. 또 패를 들어갔는데요. 딱 팻감을 쓰고 이제 근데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패를 냈지만 사실 지금 안타까운 게 흑이 팻감이 없었어요. 예. 여기 다 패를 이제 버, 버, 이런 거 이제 받으면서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팻감이 없어서 이렇게 해소를 하고 나니까 젖히고요. 또 따내고 끼웠고요. 치받고 따내고 단수치고 따냈습니다. 중앙이 떨어져서는 사실 흑이 이제 이득을 뭐 우변을 깼잖아요. 깬 만큼 중앙에서 손해봐서 여기서는 이제 나현 선수의 우세가 거의 뭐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이 이제 계속해서 좀 두기는 하는데요. 뭐 백두 점은 이제 잡았고요. 어느 정도는 이제 이득을 본 거죠. 근데 이 두 점 잡는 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지금. 왜냐면은 뭐 이런 것도 크고 큰 끝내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이득 정, 정도인데 이제 나현 선수는 아예 중앙을 이제 넉점을 공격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건 뚫어도 어차피 중앙에서 이렇게 두면은 뭡니까? 백이 두는 수가 오히려 이 살리는, 살리는 게 아니라 중앙 흑 넉점을 잡는 수가 돼요. 그쵸? 그래서 이제 흔들기를 시도했지만 결국 이 바둑은 이 나현 선수가 예, 요 우하의 전투에서부터 이제 승기를 잡아가지고 마지막에 멋지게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일본의 오니시 류헤이 선수, 그게 굉장히 이제 기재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 선수인데요. 이 선수에게 가볍게 승리를 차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을조리그 이제 팔 라운드 끝났고요. 오늘 신진서 구단이 티비 아시아 속기 선수권전 우승을 했죠. 진짜 축하드리고요. 신진서 구단에게. 또 조금 있으면은 춘란배 결승전 박정원 구단과 박영훈 구단의 이제 대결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재밌게 기대해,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또 오늘 바둑 정말 열, 열혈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신진서 띵아오, 예, 티비 아시아 속기 선수권전 결승전. 예, 여러분들 많은 진짜 응원 부탁드립니다.